거기다 또 먹어줘봐라 비타민C를.
음. 다시 이스방데스요.
아따라시 아따라시. 뷰라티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먹는 화장품이라고 하는 요즘에 너무 이제 궁금해 하셔서 저희가 이제 바르는 화장품에 이어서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 아니면 둘이 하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저희 경험을 토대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말씀하신 그 레티놀, 콜라겐, 그리고 비타민C, 또 요즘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NMN.
어. 레티놀, 콜라겐, 네, NMN, 와, 거기까지 건드립니까?
어, 맞아요. 그리고 히알루론산.
네, 히알루론산까지 얘들이 다 먹을 수도 있고 바를 수도 있다.
네. 바를 수도 있고. 네네. 이런 좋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저, 그, 아!
네! 네. 음.
저는 일단 콜라겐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맞아요.
자, 요게 여기가 표피예요.
네. 네네.
표피는 여기 각질층이 페스츄리처럼 한 이십오 층이 됩니다.
네. 네네.
근데 요게 바르는 화장품은 도달이 안 돼.
아, 그렇죠.
그 먹어서 몸으로 우러나와서 이 겉으로 가려면은 먹는 콜라겐이 필요한 거야.
아, 그렇지.
먹는 콜라겐을 제가 먹는데 나는 끊어보면 손톱이 얇아져 버려요.
아니, 네. 음. 맞아. 사라정이 저한테 항상 이걸 줬었잖아요.
음, 맞아요.
사라정이 이걸 항상 줬는데 이거를 손톱이
저는 네, 리버 콜라겐을 먹죠. 음, 튼튼해. 내 나이보다 되게 두껍대. 그러니까 이게 손톱이든 발톱이든 머리카락이든 뼈든 피부든 콜라겐이니까 이쪽으로 가는구나 이 생각이 좀 들었고.
다 콜라겐이지. 음. 맞아요. 먹고 바르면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
어, 너는 먹는 게 좋았어?
바르는 게 좋다니까?
아, 미안해.
네네.
내가 바르는 게 좋아. <laughs> 잠깐만.
<laughs> 먹는 게 좋다고요.
당 떨어져서 그래.
영양제보다 먹, 먹는 거 당이나 올리세요, 일단.
네네. 결론은 콜라겐을 먹고 바르는 거를 동시에 해도 좋다.
나도 좋아.
아, 동시에 좋다.
Good, good.
Good.
응.
자, 이제 레티놀이 요즘에 좀 화제입니다.
네.
제가 레티놀 화장품을 좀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 세대의 레티놀을 쓴 건데 예전에 우리가 했던 레티놀은 굉장히 예민하고 강한 아이인 거예요.
음. 아, 벌써 사 세대 나왔구나. 음.
너무 세고 자극적이니까 히알루론산으로 싸네.
그렇게 캡슐로 써놓는구나.
그렇지. 또 지금은 아주 저농도고 아예 그냥 유도체가 돼버렸으니까 믿고 쓰셔도 되고.
아, 레티놀은 사실 먹었을 때는 눈에도 좋고 비타민 A니까 또 비오틴이랑 같이 먹을 때는 두피 관리에도 되게 좋은 성분이에요.
음, 음, 맞아요. 어, 음, 맞아요.
나도 지금 이거 비타민 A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눈 영양제로 나왔지만 피부 겉에도 단단해진다.
음, 네네. 단단해지고. 내가 나는 레티놀을 먹는 게 좋다라고 생각한 적이, 제가 당근을 세 개씩을 저기 약간 익혀서 갈아 먹을 때 있었거든요.
음. 음. 우리가 제주 당근에 막 미친 적 있었잖아요.
폭탄으로. 미친 적이 있었죠.
제주까지 갔었거든요.
부자 당근을 막 구하러 다녔죠.
네, 네, 사기당해가지고.
네. <laughs> 그때 느낀 게, 물론 이제 당근이라고 하면은 그 식물의 본연의 여러 가지 성분이 있긴 하지만 그걸 <laughs> 먹었을 때 왜?
아니, 부자 당근도 하나 잘 못 사면서 화장품은 또 잘 알아가지고.
그 당근을 먹을 때 나는 표피가 반질반질해지는 걸 느꼈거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비타민 A인 거야.
음. 비타민 A인 거야.
맞아요.
레티놀은 나는 먹는 게 더 효과를 봤다.
그 자극을 감안하려면 바르는 걸 하셔라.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어, 그러면은 레티놀은 조금 먹는 게 낫다.
맞아요. 맞아요.
예.
비타민 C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비타민C 할 얘기 많죠.
어,
자, 비타민C 이거 일산입니다. 예.
아, 일산!
<laughs> 비타민C 요사태입니다.
일본제. 아, 산화된 거죠, 산화.
산화.
네. 공기랑 마찰되면 바로 갈변되잖아요.
어, 녹스는 것처럼.
맞아요.
이 정도면은 공기랑 맞닥뜨렸으면 이 안에 성분은 비타민C 거의 날아갔다고 보면 됩니다.
맞아요. 안정화는 안 돼 있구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런데 참 순도가 높구나 난 또 느꼈어요.
아, 갈변되니까 늘 쓸 때 효과는 있는데 안정화가 어렵다 해서 비타민C를 먹죠.
어. 음. 음. 맞아요. 하라정님은 모든 물에 레몬을 타먹고 거의 약쟁이처럼 레몬을 막 계속 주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막 비타민C도 계속 먹고 입이 다 얼었어요.
네네. 먹, 어.
그쵸?
잇몸이, 예, 헐어.
나갔어, <laughs> 나갔어요. 근데 비타민C는 영양제로도 많이 먹어도 좋고 사실 맞아요, 맞아요.
어. 먹죠. 예. 몸에 항산화니까. 가장 기본적인.
그렇게 먹다 보면 저는 건강에도 좋고 또 피부도 맑아지는 느낌 전 들더라고요.
음. 내가 레몬즙을 먹으면서 제일 먼저 느꼈던 게 피부가 좀 맑아졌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몸의 항산화를 위해서는 비타민C는 분명해요. 먹는 게 더 맞고, 지금 직접적인 기미나 칙칙함이 문제다, 빨리 급 해결해야 된다 그러면은 바르는 비타민C를 하는 게 맞다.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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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히알루론산으로 이제 이어서 같이 가보면 사실 비타민C가 같이 필요한 게 히알루론산 같은 수분이잖아요.
이어서 가면 음, 음. 둘이는 부부지. 비타민C가 보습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brightening이나 항산화를 할 수 있는데 비타민C를 바르고 히알루론산을 발라주면 둘은 시너지 폭발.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왜 부부도 떨어져야 잘 사는 애들이 있고 같이 붙어야 시너지가 나는, 우리처럼 붙어야 되는 거야.
음. 어, 괜찮다. 맞아요, 맞아요. 붙어야 돼. 히알루론산은 물 창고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가 매끈하고 탱탱해지는 거죠.
맞아요. 음. 그 안에서 항산화를 마음껏 비타민C가 적셔서 할 수 있는 거야.
오, 너무 예쁜 피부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거기다 또 먹어줘봐라.
음.
비타민C를. <laughs> 어떻게 되느냐?
히알루론산은 약간 피부의 물 탱크 같은 거야.
물탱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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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사람을 딱 봤을 때 우리가 카페 같은 데 보면 약간 요즘은 예쁜 여자보다 피부에 광난 여자 쳐다보게 되잖아.
이 좀 친해.
<laughs> 피부 좀 하나.
네.
그러면 저 사람들은 관리를 뭘 하나? 아무래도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피부 좋은 친구들은 바르기만 하지 않아요.
음. 먹어요.
시술만 하지 않아요. 먹어요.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이렇게 골라드리는 거고, 지금 했던 이 성분들은요, 절대 유행 안 탑니다.
맞아, 맞아. 네. 맞아요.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 어, 늘 챙겨야 되는 거야.
콜라겐이나 레티놀 이런 거는 뭐 이십, 삼십 년 계속 가는 건데 요즘에 신흥 강자로 나타난 게 NMN.
어. 자, NMN 나왔습니다. 논란의 NMN.
<laughs> 약장사야? 엔에이디라는 게 몸 세포에 착착착 있어요.
네. 음.
그게 약간 우리의 그 약간 병렬식으로 된 전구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처럼 조금씩 전구가 꺼지는 거죠.
전구지. 음. 음.
그런데 엔엠엔이 그게 먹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어, 지금 사람들이 수명이 길어지잖아.
맞아요.
옛날에는 뭐 오십에 죽든 육십에 죽든 그 엔에이디가 없어지면 그대로 살았어.
음. 음.
근데 요즘에는 더 오랫동안 젊고 싶잖아.
오래는 사는데 젊은 세포가 없다?
그쵸?
음.
그러니까 이 엔엠엔이 점점 개발이 돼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이제 필요해. 우리가 젊게 살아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엔엠엔이 먹는 걸로 연구가 먼저 되고 화장품으로도 지금 이제 연구 개발이 활성화된 거죠.
음.
이 노화에 대해서 개발이 가장 빠른 게 사실 일본인데, 일본에 이제 제가 가보니까 한쪽 벽에 막 엔엠엔이 난리가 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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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품이든 먹는 거든 난리 났지.
난리야.
음.
일본에서 그 약국이나 이런 데 코스리아 이런 데 가면은 엔엠엔 아따라시 아따라시 이즈방데스요.
네. 엔엠엔, 엔엠엔, 엔엠엔. 아따라시, 아따라시.
그래서 저는 먹는 것도 얘를 먹고, 예.
그냥 혼자 먹고 있었더라고요. 젊어지려고. 이제 이, 우리 천천히 늙을 수 있다의 희망이 엔엠엔이라는 건데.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화장품도 찾을 때 이 엔엠엔하고 굉장히 비슷한, 사실 나라마다 이 엔엠엔을 화장품 성분으로 아직 인정 안 한 나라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엔엠엔이랑 좀 유사한 성분이나 엔엠엔 화장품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서 쓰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뭐 콜라겐 이런 것들도 화장품 성분 아니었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엔엠엔도 곧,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화장품이 이제.
아니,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먹었을 때 베스트 파이브, 발랐을 때 베스트 파이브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어, 어. 네네, 정리해 주세요. 음. 아. 음. 음.
먹었을 때 베스트 파이브는 요렇게. 베스트 파이브 일 위가 엔엠엔이에요.
진짜?
임상에서 해혈증 엔에이디 상승이 확실하고 일부 체력 혈관 지표 개선이 보고됐다.
아. 먹어야겠네.
그리고 발랐을 때 베스트 일 위가 뭘까요?
일 위?
레티놀. 이 효과는 그렇게 빡 나.
맞아요. 레티놀 빵 나요.
근데 조금 불안하지.
그 레티놀은 약간 국소를 사용하세요. 처음에 하실 때는.
맞아요. 헉?
음. 제가 늘 얘기하는 건 유행이랑 무조건 좋지 않아.
음, 음.
피부 속에 유행이 바뀌나?
그렇지. 내 피부는.
야, 유행이 아니라 나 콜라겐 나가자. 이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잘 챙겨 바르시고 또 잘 바르시고 더 예뻐지면 좋을 것 같고, 구독자님 이렇게 좀 댓글로도 많이 여러분의 비법을 좀 풀어놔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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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뭘 먹고 바른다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또 이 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